이제 우리가 줄을 서고 있었는데 부키한테 전화가 온 거야. 나한테. 그래서 여보세요? 했는데 어디냐? 어디로 가야 되냐? 그래가지고 내가 설명을 해줬는데 못 알아듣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아 내가 그냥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내가 여기서 이탈을 해가지고 애들 찾으러 갔지. 그래서 애들 만나서 이렇게 애들 짐 수속하는 거 같이 이렇게 도와줬어. 근데 리코가 처음에 딱 오자마자 부키랑은 인사했는데 리코가 나한테 인사도 안 하는 거야. 말도 안 걸고. 근데 내가 그래서 아니 야 리코야 너 왜 나한테 인사도 안 하냐 이랬어. 그랬더니 얘가 나 감기 걸렸어 이러는 거야. 근데 어? <laughs> 뭐라고? 그래서 말을 잘 막 이제 안 하려고 하고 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막 아 그랬구나 하고 이제 안녕하고 얘가 이렇게 마스크 끼고 있더라고. 그 다음에 근데 리코가 감기 걸려가지고 뭔가 안쓰럽더라고요. 얘가 근데 찬물 마시려고 하길래, 근데 감기 걸려서 찬물 마시면 안 좋으니까 그냥 거기 따뜻한 물 있어서 내가 따뜻한 물 해가지고 미지근하게 해서 이렇게 줬어. 그래서 그런 거 좀 먹고 약도 이제 챙겨오라 하고, 그리고 내가 마스크 끼고 자잖아요. 그래서 나 마스크를 좀 챙겨와가지고 너 마스크는 좀 있냐.
그걸 아는 사람이.
근데 그 마스크도 얘가 몇 개 안 챙겨왔다는 거야. 근데 내가 근데 원래 마스크 여행 갈 때 마스크 진짜 많이 챙기는데 아 진짜 이번에는 별로 안 챙겼단 말이야. 좀 막 나눠주고 싶었는데 근데 나는 그냥 하나만 되니까 하나로 그냥 3일 쓰면 되니까 나는 잘 때만 쓰니까. 그래서 그냥 내 거 좀 필요하면은 주겠다 하고 두 개밖에 안 되지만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고 여기 같이 쉬다가 얘기하면서 이제 리코가 약국 간대. 근데 부키가 같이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부키는 늦게 왔잖아. 그래서 아직 먹는 중이었어. 부키가 먹는 중에 가려고 하니까 내가 그냥 너 먹으라고 하고, 나도 너무 많이 먹어서 <laughs> 배불러가지고 소화시킬 겸 이제 그냥 리코랑 갔어. 가는데 내가 그냥 빈손으로 갔단 말이야? 근데 리코가 선배 티켓 안 갖고 와? 이러는 거야. 그래서 티켓이 왜 필요해? 이랬는데 아니 들어오려면 티켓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예? 이러면서 <laughs> 티켓이 필요해? 이러고 에이씨 이러면서 리코가 다시 가! 이러는 거야. 그래서 다시 가서 티켓 갖고 와가지고 같이 이렇게 손잡고 걸어갔지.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갔어. 가서 약국에서 약 사고 이제 다시 돌아오는데 내가 길을 잃어버린 거예요. 근데 리코가 똑똑하게 길을 다 기억하고 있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너 리코 아니지? 이러면서 리코 이렇게 똑똑할 리가 없어 이러면서 이거 리코 아니야 이랬는데 뭔 소리야 이러면서 선배가 멍청한 거야 <laughs> 이러고 선배가 바보인 거야.
견제도.
특히나 이제 히나 선배가 정말 많이
<laughs>
후에 빨리 집게 달고 방송하는 것 같.
도와줬어요. 히나 선배가 또 많이
네, 이런 말 들으려고 한 것 같아.
너 지금 리코가 너랑 비슷.
도와주고.